오늘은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자주 겪는 무시당하는 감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괜히 말 끊기는 사람, 조금만 말해도 비웃듯 반응하는 사람, 당신의 조용함을 착각해서 함부로 말하는 사람, 겪어보신 적 있으시죠? 그때마다 우리는 머릿속으로 수천 가지 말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입 밖으로는 아무 말도 꺼내지 못한 채 내가 예민한가 그냥 넘기자 하며 스스로를 다독이고 맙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후회가 몰려옵니다. 그땐 왜 한마디도 못했을까? 이 영상은 그 후회를 줄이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누가 당신을 무시할 때 억지로 싸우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적어도 당신 자신은 당신을 무시하지 않아야 합니다. 사람은 말투와 태도로 다른 사람을 평가합니다. 특히 조용하거나 말을 아끼는 사람을 만만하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건 오해입니다. 조용한 사람이 약한 게 아니라 말을 아끼는 사람이 깊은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오해를 그대로 두는 데 있다는 겁니다. 무시당하지 않기 위한 첫 번째 기준은 기준을 드러내는 사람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 한마디라도 내 기준이 뚜렷하게 보이게 말해야 합니다. 그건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 방식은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까지 할 생각은 없습니다. 이 짧은 한마디 안에 당신의 기준, 당신의 원칙이 담깁니다. 기준이 없는 사람은 흐리멍덩해 보입니다. 흐리멍덩한 사람은 쉽게 휘둘릴 것 같고 쉽게 무시해도 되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말을 줄이되 기준은 분명히 보여야 한다. 무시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입니다. 상대가 반응하지 않으면 더 센 말을 던집니다. 그렇게까지 예민하게 굴 필요 있나? 다른 사람은 다 괜찮다던데? 그 나이에 그 정도도 못 참아? 이런 말에 휘둘리지 마세요. 그들이 말하는 그 정도는 자기 기준일 뿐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기준을 누구에게도 허락받을 필요 없습니다. 기준이 다르면 조율할 수는 있어도 양보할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당신의 말에는 경험이 쌓인 무게가 있습니다. 그 무게를 상대의 비웃음 앞에 가볍게 던지지 마세요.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말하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말 불편하네요. 지금은 이 이야기를 계속하고 싶지 않아요. 이 문장들은 공격이 아닙니다. 당신을 지키는 최소한의 울타리입니다. 사람들은 부드러우면서도 선이 확실한 사람을 무시하지 못합니다. 소리를 지르지 않아도, 논리를 내세우지 않아도, 단 한마디의 경계를 느끼게 만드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선 훈련이 필요합니다. 처음엔 어색할 겁니다. 무시당하는 순간에 말을 꺼낸다는 건 생각보다 용기가 많이 필요한 일이니까요. 하지만 용기는 연습으로 만들어지는 감정입니다. 익숙해지면 당신의 말 한마디가 당신을 지켜주는 방패가 됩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상대의 표정과 기운을 먼저 읽습니다. 말로는 괜찮다고 해도 시선이 흔들리거나 입꼬리가 처지거나 목소리가 떨리면 상대는 단번에 압니다. 아, 이 사람 지금 불편해도 말 못하는구나. 지금 당황했네. 더 밀어붙여도 되겠다. 이게 바로 무시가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무시당하지 않기 위한 두 번째 기준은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 감정을 숨기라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상대의 무례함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특히 화나거나 억울할 때 감정이 얼굴에 드러나는 순간 우리는 논리도 기준도 말의 무게도 잃게 됩니다. 무례한 사람은 그걸 기다리고 있습니다. 봐라, 결국 감정적으로 나오잖아. 역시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이라니까. 그러면서 당신을 더 가볍게 보고 더 함부로 굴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일수록 오히려 더 단단한 침묵이 필요합니다. 누가 말로 공격할 때 반응하지 않고 묵묵히 바라보기. 그게 가장 강력한 응답입니다. 말보다 무서운 건 말 없이 느껴지는 에너지입니다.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는데 상대가 불편함을 느끼게 만드는 그 침묵. 그게 바로 무시를 막는 방어선입니다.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다. 이 인상 하나로 사람들은 당신을 다시 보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말할 수 있을까요? 첫째, 호흡을 늦추세요. 화가 올라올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려고 하지 마세요. 숨을 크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것만으로도 표정과 말의 톤이 안정됩니다. 둘째, 짧고 단단하게 말하세요. 지금은 그 말에 응답하고 싶지 않네요. 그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제 입장은 달라요. 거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긴 설명은 방어로 보입니다. 짧은 말이 오히려 강한 확신처럼 들립니다. 셋째, 눈빛을 피하지 마세요. 부드럽게, 그러나 똑바로 바라보세요. 내가 당신에게 흔들리지 않는다. 그 조용한 태도가 당신을 얕보는 시선을 꺾는 열쇠가 됩니다. 기억하세요. 무시하는 사람은 감정이 약한 사람을 택합니다. 쉽게 욱하는 사람, 바로 반응하는 사람, 금방 상처받는 사람. 당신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걸 반응하지 않음으로 증명하세요. 감정이 드러난 순간 당신의 말은 논리가 아니라 투정으로 들립니다. 그 순간부터 당신은 진지한 사람이 아니라 감정적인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참고 견디는 게 아니라 침착하고 조용하게 경계를 세우는 것. 그게 진짜 단단한 사람이 갖는 무반응의 힘입니다. 당신이 말없이 넘긴 순간이 가장 강하게 기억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말로 반격하지 않아도 됩니다. 상대는 당신의 무표정, 침묵, 침착함 속에서 스스로 물러나게 됩니다. 말을 줄이고 감정을 조절할수록 당신의 존재감은 더 커집니다. 무시당하지 않기 위한 두 번째 기준. 감정을 드러내지 마라. 말보다 표정이 먼저 무너진다. 이 기준을 오늘부터 연습해 보세요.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상대가 스스로 죄인처럼 구는 순간을 노립니다. 제가 괜히 말을 꺼냈나 봐요. 그땐 제가 너무 예민했어요. 죄송해요. 제가 오해한 것 같네요. 이런 말이 자주 나오는 사람에게 사람들은 점점 더 무례해집니다. 당신은 예의 바르게 사과한 건데 상대는 거기서 우위를 느낍니다. 무시당하지 않기 위한 세 번째 기준은 먼저 사과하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분명히 내가 잘못했을 땐 사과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말하는 건 애매한 상황에서 미리 고개를 숙이는 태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불편한 분위기를 빨리 풀고 싶어서, 갈등이 커지는 걸 피하고 싶어서 먼저 고개를 숙이고 입장을 굽히고 감정을 감춥니다. 하지만 그렇게 얻는 평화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건 당신이 약하다는 신호로 해석되기 때문입니다. 무시하는 사람은 자신보다 약해 보이는 사람을 택합니다. 자주 사과하는 사람, 매번 자신을 먼저 의심하는 사람, 문제가 생기면 내가 잘못했지라고 말하는 사람. 이런 태도는 겸손이 아닙니다. 자존감의 포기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럴 의도는 없었습니다. 그건 제 판단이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단단한 말이 필요합니다. 이건 고집이 아니라 자기 존중입니다. 사람들은 사과하지 않는 사람을 처음엔 불편하게 보지만 결국엔 그 사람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자신의 말과 행동에 대해 책임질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책임은 누구에게 고개 숙이지 않고도 자기 입장을 지킬 수 있는 단단함에서 나옵니다. 기억하세요. 자주 사과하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편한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편한 사람은 금세 가벼운 사람이 됩니다. 절대 먼저 사과하지 마세요. 당신이 무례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말과 입장을 가볍게 만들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말 한마디가 당신의 존재감을 정리합니다. 그땐 제가 예민했네요. 라는 말 대신 저는 그 말이 조금 불편했습니다. 라고 하세요. 괜히 기분 상하게 했네요. 라는 말 대신 그럴 의도는 없었지만 그건 제 의견입니다. 라고 하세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가볍게 보이지 않습니다. 상대는 당신의 입장을 함부로 흔들지 못합니다. 세 번째 기준은 명확합니다. 사과로 나를 가볍게 만들지 마라. 침묵이 답일 때도 있고 간단한 설명이 더 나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애매한 상황에서 먼저 고개 숙이는 순간 그 관계의 판도는 바뀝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의 표정이, 그리고 당신의 침묵이 곧 당신의 무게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한 세 가지 기준을 기억해 보세요. 하나, 기준을 보여라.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한마디 안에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둘, 감정을 드러내지 마라. 당신을 흔들고 싶어 하는 사람은 당신의 감정에 반응합니다. 표정과 목소리를 먼저 지키세요. 셋, 먼저 사과하지 마라. 불편한 상황을 빨리 피하려다 당신의 무게마저 버리지 마세요. 당신이 생각보다 훨씬 단단한 사람이라는 걸 당신부터 믿어야 합니다. 이 기준들을 현실에서 실천하는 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 오래 참는 게 미덕이고 사과하는 게 예의고 기분 나쁜 티를 안 내는 게 착한 사람의 조건이라고 배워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당신의 평온한 삶을 위해선 무례한 사람들과 감정적 손해를 주고받는 걸 멈춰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말에서부터 바뀌어야 합니다. 사람은 결국 말투로 자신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기분이 나빠도 감정적으로 나오지 않고 상대의 무례에도 논리적으로 선을 그을 줄 아는 사람, 말을 줄이되 절대 주눅 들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은 결국 무시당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존중받고 신중하게 대우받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연습해야 할까요? 불편한 상황에서 그건 제 방식과는 다르네요를 연습하세요. 이 문장 하나면 싸우지 않고도 선을 그을 수 있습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입을 열기 전에 숨을 먼저 쉬세요. 호흡이 가라앉으면 말도 단단해집니다. 억울해도 먼저 미안하다는 말은 입에 올리지 마세요. 당신이 틀려서가 아니라 당신의 무게를 가볍게 만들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거울을 보며 연습하세요. 당신의 말투와 눈빛이 상대가 처음 마주하는 당신의 태도입니다. 부드럽되 흐리지 않게, 단호하되 무례하지 않게. 사람은 본능적으로 존중해야 할 사람과 막 대해도 되는 사람을 말투 하나로 판단합니다. 이제 당신이 선택해야 합니다. 기죽는 사람이 될 것인지, 존중받는 말의 힘을 가진 사람이 될 것인지. 말은 당신을 지켜주는 방패입니다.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더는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는 가장 현명한 도구입니다. 이제부터 연습하세요. 말투 하나, 문장 하나 바꿔보세요. 그리고 거울 속 그 사람에게 말해보세요. 나는 더 이상 기죽지 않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로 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작은 변화의 계기가 되었다면 가장 먼저 말투부터 바꿔보세요. 세상이 먼저 바뀌지 않더라도 당신의 태도가 달라진 순간 사람들의 시선은 분명 달라질 겁니다. 기죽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단단한 사람입니다.